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송하겠습니다. 이백십이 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세상 살아가는 둘째 날입니다. 생명의 기업인 부모, 형제, 그리고 친척들과 자녀 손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에게 허락하신 땅의 기업인 직장과 일터와 또 학교, 또 일상의 삶의 그 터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수 있도록, 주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화요일 새벽에 합심하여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부모님들, 하나님 부모님들 위하여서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분들의 모든 삶과 하나님 그 믿음과 하나님 경제적인 모든 삶들과 인간의 모든 주, 주변의 그 관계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평안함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쁨과 행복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건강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형제, 하나님 친지들 가운데서도 친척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 주 앞에 한 걸음 더 나아오는 것이 필요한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믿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그들의 마음문을 두드려 주셔서 주 앞에 한 걸음 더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 가운데 주 앞에 더 깊이 나아가는 그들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자녀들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오늘 동행하여 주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주 앞으로 주님과 어려움의 그때, 인생의 어려움의 때에 합력할 수 하신 하나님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주 앞에 주와 동행하며 나아갈 수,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께서 삶의 한 걸음 한 걸음들을 오늘라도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허락하신 우리 기업, 하나님 일터 가운데, 하나님 직장 가운데, 하나님 생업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께서 사람과 상황들을 열어주셔서 평안 가운데 한 동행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십사 절 읽으시면 됩니다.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오늘 십이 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는 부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느 도시에 장사를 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장사를 할 때 비슷한 가게가 같이 모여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마주보는 곳에서 장사를 하는 두 가게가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경쟁 관계에 있다 보니 나중에 서로 경쟁하다 보면 서로 도와주면 되지만 많은 경우에 서로 경쟁하고 시기하고 서로, 어, 적대시하는 경우가 또 일어나게 됩니다. 또 하다 보니까 서로 물건을 가격을 싸게 팔, 팔다가 보면 서로 어떻게 하면 상대방의 가게가 문을 닫고 망하면 내가 잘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하다, 하다가 세월이 가면 갈수록 상대방의 가게를 망하게 할까라고 생각만 하게 됩니다. 보다 못한 하나님이 어느 날 한쪽 가게에 천사를 보내서 화해를 이제 하나님이 주선을 합니다. 이렇게 천사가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큰 선물을 주시길 원합니다. 당신이 무엇을 원하든지, 재물을 원하면 재물을, 장수를 원하면 장수를, 자녀를 원하면 자녀를 더 줄 것이요. 하지만 조건이 있어. 당신이 무엇을 원하든지 간에 상대방 가게의 그 사람은 당신보다 두 배를 얻게 될 것이요. 당신이 금화를 열 개를 원하면 상대는 금화 스무 개를. 그러니 이제 화해하시오. 하나님 이런 방, 이런 방법으로 당신에게 교훈을 주시려는 것이요. 천사의 말을 들은 그 사람이 한참을 고민하더니 무엇을 원하면 다든지 다 이뤄준다는 말이지요. 다시 한번 확인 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제 한쪽 눈을 멀게 해주십시오. 두 배를, 두 배를 상대방에게 준다고 하니까 상대방은 두 눈을 멀게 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경쟁으로 시작했지만 서로 상처를 받고 적대감으로 완전히, 적대감으로 완, 완전히 사로잡힌 모습입니다. 천사가 상대방의 가게에 갔어도 어떤 결과가 있, 있겠습니까? 이 땅에서 삶이 서로 상처를 주는 그 상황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놔두지 않으십니다. 가족 안에서 상처를 받아서 나중에 그것이 상처가 깊어지면 쓴뿌리가 되어 있다라는 쓴뿌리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 관계가 너무 힘듭니다. 이것의 유일한 해결의 방법이 오늘 본문입니다. 용서입니다.
제가 전에 몇 주 전에 주일 설교 때 용서에 대한 말씀을 나눴는데 그 부분을 얘기할 때도 호스피스 강의, 인생의 마무리, 말기암 환자들을 보살피는 호스피스 그 강사를, 그 호스피스 봉사자를 교육하는 강의라는 강사 의사분이 치료를 할 때 그냥 몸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그 치료할 때 마음의 독을 빼야 하는데 이것이 용서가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라는 부분을 나눴습니다. 오늘 본문의 기도 내용을 보면서 이 기도, 주기도문의 한 중간에 오늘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는 이 의미를 이, 이것은 우리가 먼저 용서한 것처럼, 우리가 먼저 그걸 한 것처럼 하나님도 해주십시오 라고 우리를 먼저 내세우는 듯한 말이지만 이 말씀이 쓰여진 당시에 유대인의 그 종교의 배경, 그것을 연구한 그 성경학자에 따르면 예수님 당시에 직접 사용하셨던 아람어로 번역해 보면 이 문장은 동시에, 동시에 이루어지는 그 완료형으로 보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뜻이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와 동시에 우리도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겠습니다 라는 의미라고 합니다. 이대로 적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으로 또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면서 마음속으로는 저 사람이 나에게 험담하고 나를 못살게 굴어서 내가 언젠가 저 사람을 직접 내가 원수를 갚아주겠다 라는 그 미움과 복수, 그 마음만은 빼놓고 용서해 주십시오 라는 것과 같은 기도입니다. 주기도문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그 제자의 삶의 가장 부분이 중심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예수님이 가르치심의 핵심이 있는데 그 가운데 오늘 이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주기도문을 마무리하면서 용서의 삶이 오늘은 주기도문까지만 읽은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읽었습니다. 그 부분 십사 절에서 십오 분에 오 절에 나온 부분이 용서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용서의 삶이 하나님 마음의 중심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마태복음 나중에 십팔 장에 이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용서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로 이어집니다. 이 비유의 마지막 말씀은 너희가 각각 중심으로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내 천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라고 예수님이 그 비유의 마무리를 이렇게 하십니다. 오늘 주기도문에서도 주기도문이 끝나고 십삼 절에 아멘으로 끝나고 십사 절 십오 절에 용서에 대한 부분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십팔 장에 있는 비유가 주기도문의 용서에 대한 비유 설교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 어떤 비유가 나옵니까? 일만 달란트 빚진 자 비유가 나옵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에 대해서 왕이 그 빚을 면제해 줍니다. 용서해 줍니다. 여러분, 일만 달란트가 어느 정도의 가치인가 들어보신 적이 있, 있으실 겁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 가치를 생각해 보면 한 달란트가 그 당시에 노동자가 육천 일을 일해야 될, 벌 수 있는 돈이라고 합니다. 이 육천 일이라는 것은 이십 년입니다. 어찌 보면 일을 할 수 있는 평, 한 사람이 평생 벌 수 있는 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이 근데 그 평생 이십 년을 일해야 되는 그 연봉 다 뭐 하나도 안 쓰고 다 모아야 되는 그 돈이 일만 개. 이십 년을 일해서 한 사람이 갚을 수 있는 돈도 갚, 갚을 가능성이 없는데 그것이 일만 개, 일만 달란트. 이십만 년을 일해야 갚을 수 있는 돈입니다. 개인이 자신의 힘으로 한 마을이 갚을 수도 없는 돈입니다. 이에 비해서 근데 이 사람은 일만 달란트를 탕감받고 나오는 길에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만납니다. 이 백 데나리온도 적은 돈이 아닙니다. 백 데나리온은 그 백 일치의 임금입니다. 백 일치 임금이라고 하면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일 것입니다. 근데 그, 그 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 비유에서 이 일만 달란트 면제받은 자는 자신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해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왕이 그 얘기를 전해 듣고 그 사람을 다시 불러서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겼어야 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일만 달란트 면제해 준 것을 무효라고 하면서 다시 갚아라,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이 비유에서 왕이 면제해 준 금액이 일만 달란트라는 것은 왕도 나라의 예산의 엄청난 부분이었을 것입니다. 그 엄청난 손해를 감수하는 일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용서를 선택하신 것은 결코 가벼운 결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하고 순종하기를 거부하는 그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용서를 선택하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임을 다시 한번 이 아침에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너도 그 사람을 용서하기로 결단할 수 있겠니? 결단해 줄 수 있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임을 기억하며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고 있는 이 때에 다시 한번 주기도문의 가장 중심에 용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고 계심을, 가르치고 계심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에 용서를 또 적용하고 나아가는 오늘 하루를 살아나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 그 주기도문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을 때 가장 중심에 용서에 대해서 주님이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의 삶은 하나님 사람들은 용서에 대해서 잊어버리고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그 중심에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용서가 가장 또 중심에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 용서를 또 기억하며 적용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